창원, 전주 등 일부 지역에선 사삼 보궐선거가 치러지는데요. 내일부터 십삼 일 동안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. 최효진 기자입니다.
내일부터 사삼 보궐선거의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. 다음 달 이일까지 후보자와 그 배우자, 선거 사무장 등은 어깨띠, 표찰 같은 소품을 붙이거나 지니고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후보자는 선거구의 읍, 면, 동수의 두 배 이내에서 선거운동용 현수막을 거리에 내걸 수 있습니다. 후보자 등이 공개된 장소에서 연설과 대담을 할 때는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만 가능합니다. 일반 유권자도 인터넷, 전자우편, 문자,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특정 정당과 후보자에 대한 지지를 호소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후보자 비방이나 허위 사실 등을 공유하거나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해 게시하면 공직선거법 위반 가능성이 있습니다. 공무원과 미성년자는 아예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. 한편 이번 보궐선거는 국회의원 지역구 경남 창원 성산, 통영 고성과 기초의원 지역구 전북 전주시 라, 경북 문경시 나, 문경시 라까지 모두 다섯 곳에서 치러집니다. KTV 최효진입니다.